그 다음에 이제 지지의 방국이 있어요. 제가 삼합은 안 써드려도 되죠? 그쵸? 그 다음에 이제 방국. 방국은 이제 뭐 인묘진, 뭐 사오미 같은 오행끼리 같은 방위에 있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이걸 우리가 이제 세력이라 그래. 이건 힘의 논리. 세력. 보시면 돼요. 어, 경인일주인데 묘월의 진 이렇게 있어요. 신해일주인데 해, 묘미 이렇게 있어요. 다르죠. 같은 제국을 이뤘는데 다르잖아요. 그렇죠? 이거는 그만그만한 거예요. 그냥 오로지 목, 목, 목 기준에서 세상을 사는 사람이고, 이 사람은 같은 묘월이라도 얘는 수도 있고 또 수도 있고 다른 이제 같은 다 토지만 얘는 목을 마무리하는 거고 목의 정리 세력이고, 이거는 서로 다른 오행이 만나가지고 국을 이룬 거예요. 이거 삼합이잖아요. 얘는 방국이고 그릇이 달라요. 한 분야에 이렇게 있는 거고, 얘는 서로 다른 다른 사람들끼리 모였는데 하나를 목적으로 하죠. 여기 뭐 갑을 띄울 수가 없으니까 이제 을이라고 하나 띄워놓읍시다. 이렇게 이렇게 가요. 그래서 세상을 살아가는데 이 사람이 훨씬 유연성이 있겠죠. 여기는 그냥 금금목을 하고 들어왔죠. 여기는 금생수, 수생목 이렇게 가잖아요. 그렇죠? 훨씬 유연성이 있죠. 세상을 다루는 게 달라요. 세상을 다루는 방법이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요 방국하고 삼합의 특징을 잘 파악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 우리가 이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방은 세력 같은 오행이 뭐였죠? 얘는 힘이 좋아요. 힘의 논리예요. 요거는 정신적인 거. 요거는 힘이 되고 물질적인 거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얘네들은 평상시 합력이 약해요. 합력은 약해요. 근데 운에서 충을 맞으면 강해요. 아주 막강해요. 운에서 만약에 여기 인묘진에 신이 오든 유가 오든 해서 충을 했다고 쳐보세요. 그럼 이 목들이 다 일어나 버려요. 그래서 남자가 인묘진으로 되어 있는 구조가 신약사주라고 칩시다. 신약한데 금이 오니까 어때요? 이제 쟤들한테 큰 소리 좀 한번 치겠다고 뻥 쳤어요. 뻥 때리면 어떻게 돼? 얘네들이 다 들고 일어나.
그래서 이때가 되게 사실은 위험한 상황이 돼버려요. 우리가 사주에서 이럴 때 아, 금운이 오니까 너무 좋다 이런 소리 함부로 하지 마세요. 금을 쓰려면 여기에 금을 받아들일 수 있는 수가 있든지 화가 있든지 해야 돼요. 그렇죠? 이 왕한 세력은 어떻게 하겠다고. 그래서 금을 쓸 때는 사주 원국에 화가 있든지 어, 수가 있든지 이렇게 잘 보시고, 그 다음에 삼합은 어, 합력은 강해요. 합력은 강한데 충에는 약해요. 무슨 단체들이 있어요. 다들 모였어. 우리가 이제 뭐 역사문화 뭐 그 공부 좀 하자. 그래서 다 모였는데 나라에서 야 니네들 보니까 이상한 애들끼리 모였어. 그 해산 그러잖아요. 그럼 이 사람들은 그냥 해산해버려. 왜 충력이 또 약하냐면 만약에 신금이 왔어, 아니 유금이 왔다고 쳐요. 유금이 와서 묘충을 때려요. 그러면 이 해수가 유금을 끌고 나가버린다고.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이렇게 맞는데 누가 나 저 선생님 보니까 아, 선생님 꼴도 보기 싫어. 아유, 그리고 저 뭐라고 해. 나 이거 판때기 깨버릴까? <laughs> 할 때 해수가 있는 학생, 해수 학생은 어떻게 해서 뭐 그러지 마. 그리고 끌고 갈 거 아니에요. 얘는 부딪히려고 그러고 여긴 또 토생금을 대버리잖아 이렇게. 아 그래도 선생님은 그게 아니잖아. 이렇게 이래서 이렇게 합력이 이렇게 된다고. 사주에서 삼합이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유연한 거예요. 근데 이렇게 되면 충남은 아이 까짓거 그래 해버려 이렇게 돼버린다고. 유두리가 없어. 이, 이 합과 충에 대한 부분도 어, 한번 고민을 많이 해보세요. 이거는 많이 하셔야 돼. 이거 일일이 다 할 수 없죠. 근데 이 보세요. 수생목을 하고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합할 때도 여기는 목국토하고 가잖아요. 그렇죠? 이런 거를 잘 보셔야 돼. 한, 이거는 합을 어떤 식으로 합의 방향이 어떤 걸 보기 위한 거예요. 삼합도 이렇게 합이 되는 사주들이 있고 극하면서 극합이 있어요. 사유. 얘는 화생금을 하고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근데 만약에 사월이면은 화극금도 일정 부분 하고 들어가겠죠. 근데 여기서 이렇게 유추 토생금하고 들어오잖아요. 다르잖아요. 그렇죠? 여기 목금. 이런 걸 합의 방향을 정확하게 읽어야 통변을 정확하게 하신다 이거예요.
그 교수님, 그 인묘진 경금이 방합이 돼 있어도 원국에 신금이 있는 경우인데 만성이 좀 돼 있는 상태에서 운에서도 연합이 많이 와요?
아, 얘 신금이 있는 상태면 얘는 그냥 기존에 썼던 사람이잖아.
예, 예.
인시충을 하고 있는 거지. 이제 갑신시인데 쓰고 있는 거지. 자기 근을 가지고 목도를 다루는 거지. 음.
그러면 좀 데미지가 덜 큰 거죠.
그러니까 사주에 항상 뭐가 문제냐면 새로운 것이 들어왔을 때 전혀 없는 게 들어왔을 때가 문제 일으켜. 우리가 그래서 뭐 조후 같은 것도 뭐 조한사주 뭐 조후 되는 좋다고 다 그 쓰잘데없는 소리예요. 제가 임상으로 느낀 건 뭐냐면 제 사주가 되게 좋아하잖아요. 습한 게 들어오면 처음에 정, 처음에 적응이 안 돼요. 그냥 좋은 물건이 올 땐 좋아하게 받아들였어. 근데 습한 게 갑자기 확 들어오니까 내가 그게 적응이 안 돼. 예를 들어서 어, 생각 그제 제가 손님하고 얘기했지만 이렇게 원래 삼억이잖아요. 뻣뻣하잖아요. 조한사주에다가. 근데 손님들한테 사람들한테 저는 말을 많이 안 해. 말을 하는 것 자체가 싫어하니까 그러니까 요, 요것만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는 편인데 어떤 분들이 그전에도 그래서 좀 말 좀 많이 해. 아, 말을 너무 안 해. 저한테 그렇게 얘기를 해요. 주문을 해. 근데 타고난 게 말하기 싫은데 어떻게 말하냐고. 그 습한 게 들어와서 좀 부드럽게 하려고 보니까 또 부드럽게 하니까 또 뭐가 문제가 생기냐면 사람들이 이게 경계선이 없어. 내가 그냥 편하자고 농담도 하고 그러면 그냥, 그냥 거기까지 가야 되는데 이게 선생한테 할 말인지 할 그냥 막 치고 들어오니까 난 또 그게 더 조한사주라 싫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어떤 때는 아, 내 생긴 꼬라지대로 살아. 지금 할 짓이 아니다. 근데 이제 그게 뭐냐면 또 질병으로 와요. 너무 습한 게 와버리니까 지, 조가, 조가, 그래서 조를 할 때는 기본적으로 바탕에 그게 인자가 있는 사람은 받아들이기가 쉽다고. 근데 갑자기 습해지가, 습해, 조, 특히 조한사주들이 갑자기 습해졌을 때 문제 백 퍼센트 나와요. 저 딱 와버리더라고. 몸에 질병으로 딱 하고 또 조한계 조한계 부딪혔을 때는 뭐 말할 것도 없고. 근데 습한 사주들 있잖아요. 습한 사주들은 조한계 들어오면은 거의 긍정적이야. 그 습이 정리가 되잖아. 근데도 그것도 부대껴. 그것도 부대낀다. 그래서 특히 대운에서 바뀔 때는 정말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앞뒤로 대운은 앞뒤로 일, 이 년을 봐주잖아. 내가 칠 대운이면 여섯 살하고 일곱 살, 여덟 살까지 이걸 봐야 돼. 항상 그거를 감안하고 사주를 보시라는 거. 그래서 대운도 우리가 왜 수 산출하는 거 있잖아요. 그러면 정확하게 뽑을 수가 있지. 그래서 계산을 하는데 하여튼 이렇게 사주 원국에 있던 인자들은 이미 얘는 이걸 쓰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그게 와도 그게 와서 또 그랬나 보다 이렇게 가는데 이게 전혀 없던 상태에서 금이 들어와 봐요. 그러면 얘 일간 자체도 우왕좌왕한다고. 그래서 제다 신약들이 이렇게 이제 제다 신약 구조로 가면은 쟤한테 그냥 끌려다니고 살았어. 근데 자기 근이 오게 되면 쟤를 내가 직접 핸들링 하려고 해서 문제가 생긴다고. 그리고 그 전에 와이프가 뭐라면 알았어. 그런데 와이프가 뭐라면 뭐? 이렇게 하니까 옛날에 안 그래도 저 인간이 저럴까 이렇게 되잖아. 그래서 싸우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잘 보세요. 그래서 삼합이 갖고 있는 목국하고 방국이 갖고 있는 목국. 다른 것도 마찬가지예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있죠. 을해일주가 자축 이렇게 돼 있는 거하고 수죠 이것도 그쵸? 그 다음에 저기 갑목이 갑목이 아니 왜 자꾸 실수? 갑목이 그렇게 또 다르잖아요. 그렇죠? 이건 수로만 되어 있잖아요. 여기는 금, 수, 토가 이렇게 있잖아요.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 자체가 달라요. 이런 사람들은. 살을 안고 있잖아요. 그러면 살을 안고 있는 사람들이 특정 여자 사주다 그러면은 남편을, 저 인간을 살이니까 남편이 살로 결정이 나면 저 인간을 어떻게 다뤄야 할까 하고 신경을 써. 인성으로 이제 다루니까. 근데 이 사주는 배우자 자체가 그냥 수로 돼 있잖아. 그러면 수로서 끝난다고. 살에 대한 그게 없지. 아예, 아예 자체를 갖지 않고 그냥 막 끌어만 당겨버리니까. 그래서 요런 게 달라요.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이 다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방국은 삼합과 달리 왕지가 월지를 이루면 혼잡으로 보세요. 혼잡. 만약에 갑자일주인데 해월이에요. 축 이랬으면 이거 이렇게 돼 있다고 방국, 이건 좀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이거는 혼잡이에요. 혼잡. 정확히 나누자면 자축은 육합이에요. 육합이고 요거는 혼잡이에요. 혼잡이에요. 을축일주인데 자수가 시에 있어요. 이것도 육합이에요. 어, 을해일주인데 자가 이렇게 있어요. 혼잡이에요. 이거를 합이라고 하시면 절대로 안 돼요. 이건 다 혼잡이에요. 그러면 혼잡이라는 거는 내가 이공받아 이공받아 막 정신이 없는 거야. 만약에 이렇게 되어 있잖아. 을해일주인데 이렇게 있으면은 자가 중심이 이렇게 있죠. 그러면 이 사람은 이거를 중심으로 놔두고 공부를 하는 거예요. 만약에 명리를 했다. 그러면 음양학에 관여된 공부들을 해수도 하고 이렇게 했다. 이런 식으로 통별을 해야 돼요. 근데 만약에 이렇게 돼버리면 이거 했다 저거 했다 난리 굿인 거예요. 이거는 완전히 어, 졸가리가 안 나는 사주예요. 달라요. 그리고 사주에 왕지 같은 게 하나 있으면 왜 좋은지 아세요? 그거는 언젠가는 왕지 중심으로 뭔가 합을 한다는 소리지. 합이 이루어진다는 거죠. 그렇죠? 왕지가 월에 없다.
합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거의 육합이나 이런 쪽으로 이루어져요. 근데 왕지가 있으면은 언젠간 삼합도 하고 삼합은 하겠죠. 그쵸? 그 다음에 이제 월에 왕지가 있는 사람은 방국이나 삼합을 할 수 있는 조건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운에서 합이 이루어져서 일을 추진하는 구조가 좋은 때가 있잖아요. 그때 굉장히 긍정적이죠. 네. 왕지가 갖고 있는 아주 큰 달란트예요, 그게.